한 여성이 상주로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이 눈치를 보더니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잠시 후 이들은 다른 방에 모여서 부의함을 꺼내듭니다. 이 상주만 모른 채 벌어진 은밀한 작당모의, 과연 이 가족들은 뭘 꾸미고 있는 걸까요?
자, 양 변호사님, 장례식장에서 무슨 작당 모의가 벌어진 건가요?
일단 제보자분은 결혼 삼십 년 차의 오십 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다른 자녀가 없다라고 해요. 외동아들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세 살 때 이제 세상을 일찍 떠났다라고 하고요. 남편분이 회사 생활하는데 그냥 좀 고지식하고 좀 무뚝뚝한 그런 편이고, 어, 이제 이것만 해도 약간 좀 세대가 나뉘는 것 같습니다만 아내분이 바깥에서 일하는 걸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생을 전업주부로 살았고 그 와중에 또 용돈도 제대로 주질 않았다고 하네요. 이 돌아가신 남편분께서 한 삼 년 전부터야 삼십만 원씩 한 달에 주긴 했는데 그건 뭐 보험료 내고 아파트, 아파트 관리비를 내면 여성이 내면 이게 용돈이 <laughs> 안 되잖아요.
아이고,
그래서 결국 본인이 직접 쓸 수 있는 돈은 한 푼도 없어 그런 삶을 사셨던 겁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아, 문제는 지난 겨울에, 지난해 겨울에 남편분이 출장을 가셨다가 모텔에서 갑작스럽게 돌연사를 했다고 합니다.
아, 출장을 갔는데 모텔에서 돌연사를 했다. 뭔가 조금 분위기가.
네, 그리고 좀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나는데요. 여성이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경찰까지 와 있었습니다. 이 모텔 주인이 일일이에 신고를 했고 경찰은 좀 범죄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와 있었던 건데요. 그런데 경찰이 충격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남편과 모텔에 있던 여성을 아냐?
헉.
이렇게 물은 건데요. 그제야 여성은 남편이 출장이 아니라 상간녀와 함께 겨울바다 여행을 떠났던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처음으로 남편의 휴대전화를 이렇게 뒤져봤는데요. 상간녀와의 통화 내역, 메시지 등이 고스란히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기간인데요. 남편과 상간녀는 무려 십오 년이나 불륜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결혼 생활 삼십 년 중에 십오 년을 불륜을 했으면 거의 절반을, 아, 이거 남편은 왜 그럼 이혼을 안 했답니까?
왜냐면요, 이 상간녀도 유부녀였는데 또 이 여성에게는 세 명의 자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요?
그러면서 자기네끼리 이런 얘기를 했대요. 나의 막내 아, 아이가 그 성년이 되는 육십오 세가 되면 꼭 함께 살자, 이런 얘기까지 했었대요.
아, 애들 다 성인 되면 우리 합치자.
그러니까 다 성인 되고, 네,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했대요. 남편에게 그 상간녀가 너는 내가 잡은 물고기인데 남한테 뺏긴 거다. 내가 꼭 되돌려받을 거다. 막 이런 얘기도 했대요. 더 정말 처참하게 느껴졌던 건 아내한테는 겨우 용돈 삼십만 원 줬잖아요. 그 용돈도 아니지만 상간녀에게는 자신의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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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헉.
네, 이제 아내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 상간녀는 이제 집에 간 상태였는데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불륜을 따지니까 이 상간녀가 뭐 도리어 웃으면서 그래서 나한테 뭘 바라는 거냐 뭐 이렇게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뭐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상간자 소송에 지금 들어간 상태라고 합니다.
자, 결혼 생활 삼십 년 중에 그 절반 십오 년을 불륜 생활을 이어왔다는 건데, 자, 저 이럴 줄 알았어요. 시가, 시가 사람들도 다 이걸 알고 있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상간녀가 그 상간녀 여성이 홀시어머니 사는 지역에 있었는데요. 마치 본처인 것처럼 그 시홀 시어머니 집에 가가지고 밥도 차려주고 이랬다고 합니다. 그런다, 그런데다가 시누이는 뭐라고 했냐면 남자가 스킨십이 뜸해지고 외박을 하면 그때 확 잡았어야지 왜 가만히 있었냐?
아이고야.
너 뭐 한 거야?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따졌고요. 또 시동생 같은 경우에도 형을 제대로 못 길들이는 게 문제다. 형이 바람을 피워서 형수한테 피해준 거 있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시자가, 시가족들이 충격적인 본심을 드러내는데 문제는 뭐냐면 시누이가 느닷없이 그동안 모은 재산이 얼마나 돼? 이렇게 물었고요. 시동생까지 뭐라고 하냐면 아, 혹시 형 명의로 들어둔 사망보험금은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자, 시누이 왈. 아, 남자가 스킨십이 뜸해지면 딱 눈치채고 그거 했었어야지. 왜 그걸 못하고 있었어? 오히려 이 어, 아내 사연자 탓을 하더라. 제보자 탓을. 자, 이 시가 사람들의 돈 이야기, 이게 지금 중요한 건데요. 자, 결국 이 장례식장에서, 남편의 장례식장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제보자 여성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상주가 그 부조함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게 맞다. 근데 아니라는 거야. 자기는 그렇게 그런 거 없다는 거야. 그것도 알아봤다고 그러면서 그 열대도 같이 나를 불러서 같이 보는 앞에서 열어야 되는 건데 아니 나를 부르지도 않고 그래서 쫓아가서 앉았더니 같이 앉아있더라고. 그거 하고 있더라고. 이미 계산을 다 까서.
아니, 그 상주 이 제보자가 따로 있는데 왜 자기들끼리 몰래 방 안에 모여가지고 이걸 열어봐?
네, 그러니까 이게 자녀들이 없어서 여성이 상주로 장례식을 치렀는데요. 그런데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에 시가족들이 부의함 열쇠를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피를 나눈 가족이 가져가야 한다면서 우리가 다 알아보고 하는 말이다 이렇게 좀 압박을 하면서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허허.
싸우고 싶지 않아서 결국 부의함 열쇠를 넘겨줬는데 시가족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뜨더래요.
어. 어.
그러고서는 다른 방에 모여가지고 여성 몰래 부의함을 열고 부의금을 계산을 했다고 합니다. 이 여성이 화를 내니까 남편의 남동생은 이건 우리 쪽으로 들어온 돈이니까 우리가 가져가는 게 당연하다면서 또 오히려 화를 냈다고 하고요. 심지어 시누이는 남편 직장에 상주의 계좌번호가 아니라 자신의 계좌번호를 전달해서 남편 동료들에게 부의금까지 챙겼다고 합니다.
아, 저도 이렇게 상을 치러봤지만 빈소 안에서 돈을 이렇게 나누는 건 전 글쎄요.
장례가 설령 나누더라도 장례 다 마무리되고 뭐 심지어 사십구 제 지낸 다음이라든가 이럴 때 이걸 얘기를 꺼내지 상가에서 그런 일을 했다는 게 너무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거기서 그치질 않습니다.
그럼요. 어.
아, 이제 자식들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이 남편의 이제 어머니이신 시어머니가 살아 계시니까 시어머니하고 이제 아내분이 공동 상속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나마 이제 상속 비율 자체는 아내분이 더 많아요.
음.
배우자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이제 남편에게 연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족들이 정하기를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어머니하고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같이 상속을 받았는데 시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또 이거를 또 상속을 다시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 연금을 일시불로 받아서 나눠 갖자라고 했다는 겁니다. 뭐 거기까지는 이 제보자분도 동의를 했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이 끝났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분에게 생전에 빚이 한 팔천만 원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이고야.
근데 시댁에서 그건 모르겠고 그건 당신이 갚아라, 네가 갚아라. 이건 또 나몰라 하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빚은 너 혼자 다.
네.
하지만 연금은 나눠서 갖자.
네.
자, 그럼 여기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죽은 남편 부의금 몰래 빼돌린 이 시가족들 팔천만 원 빚을 저보고 다 책임지라는데 이거 갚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팀장님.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연금이 두 가지예요. 연금은 사, 사, 뭐 사망할 때까지 받는 거, 연금 일시금은 일시금이 주거든요. 연금 일시금은 그 아내가 받게 돼 있는데 이걸 나눠줬지 않습니까? 그런데 팔천만 원 빚을 혼자 갚아라? 말도 안 되는 거죠. 나눠서 갚는 게 당연한 거고 이 시가분들 상당히 철면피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양 변호사님이 다시 좀 설명 주시죠.
사실 이게 뭐 그냥 뭐 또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 법적 문제가 충분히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부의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떻게 나누는 거냐면 장례에 쓴 다음에 남은 금액을 상속인들끼리 나눠 갖는 거예요. 지금 저 시누이라든가 형제 자매들은 받을 권리가 없습니다. 이건 횡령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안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 상속이라고 하는 거는 많이들 흔하게 오해하기도 하기도 했는데요.
오, 오,
빚도 같이 나눠받는 게 상속인 겁니다. 그러니까 빚이 많은 경우에는 빚을 차라리 상속을 안 받겠다고 상속 포기하고 한정승인 제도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음. 저 시가족의 빚은 법적 배우자가 책임져야 한다는 얘기는 정말 밑도 끝도 없는 억지 주장인 거고요. 지금 상간자 소송을 하면서 변호사와 함께 사건을 좀 맡았다고 하시니까 아마 이런 부분도 이미 법적 조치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런 주장은 정말 법적으로 아무런 근거가 없는 얘기입니다.
교수님, 아, 너무 이 사람들 너무 철면피다 진짜.
정말 나쁘고 저는 이 여성의 삶이 너무 안타깝고 좀 슬퍼요. 삼십 년 세월입니다. 삼 년 산 것도 아닌데 뭐 가부장적이고 무뚝뚝하다는 것으로 밖을, 밖에 일도 못했고 용돈도 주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마음도 다른 여자한테 있었고 돈도 전혀 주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이 아내가 해주는 밥은 다 먹었을 거고요. 빨래 옷도 다 입었을 거고 그 집에서 살았겠죠. 그런데 내가 이혼을 하지 않은 것도 저 상간녀의 자식이 성년이 될 때까지.
그러면 성년이 된 후에는 이혼을 하려고 그랬는지 여성으로서의 삶도 안타까운데 거기에 시동생, 시누이, 도련님까지는 뭐 시어머니까지는 뭐라고 얘기하겠지만 무슨 권리로 이 여성은 이 모든 상속을 받아도 그 세월이 사실 보상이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지 지금이라도 귀한 본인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네, 진이다님 들을수록 화나네요 라고 하셨고요. 김영환님 법적으로 대응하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법적으로 대응하십시오.